한번 먹는 게 안 좋아.
아,
일상 케어해, 자기.
응, 응, 아,
자는 거 맞아, 지금? 안 자는데 자야지.
응. 근데,
여기 자야지.
아니, 근데 나 나무껍질 나무껍질 바닥에 뒹고 그리고 불하고 그리고 잠바 입고서 자는 건데.
그래서 나 나무까지 들고 보라.
아, 눈이 안 됐어.
나무까지 들어가고 보하고 그 다음에 자고. 장가 입고 자고.
어, 우리들은 자지 마자.
알았어, 그럼 우리만 자자. 알았어, 그럼 엄마, 알았어.
안 돼, 자지 마, 자지 마!
우리만 잘게.
왜 자냐고.
아, 우리만 자야지. 아, 나 회사는 안 잔 거라고 했잖아. 아, 왜, 왜, 나 왜 자야 돼?
근데, 근데, 아니, 아니야, 우리 앉아서 그래.
자기 싫은데.
지금 밤이 아니, 지금 저녁이
밤이, 밤이라고 했잖아. 아니, 아니, 그러면 잘래.
아니면 잠바 입고 가.
그러면 잘래, 그래도.
엄마이다.
어때? 이렇게 되지? 그러면 잘래. 아, 그럼 이거 침대 필요 없겠네, 안 자니까. 침대 부숴야겠네.
근데 삐지마, 어때?
어, 뭐야. 침대 부숴야겠네. 그러면 침대를 부술까? 너가 침대 필요 없다고 했잖아. 자- 안 자니까, 사람들.